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오는 16일 치러지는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사전투표는 11일부터 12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며 주소 관계없이 선거지역의 사전투표소 어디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 첫날인 11일 오전 은평구 녹번동 주민센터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서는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김미경 은평구청장도 사전투표에 참여하며 주민들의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교육은 백년지 대계인데요. 오늘은 사전투표인데요. 11일, 12일 사전투표를 하고 16일에 본투표가 있습니다. 본투표 가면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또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까운 곳에서 투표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꼭 투표하십시오.
사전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며 투표하러 갈 때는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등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사전투표소 위치와 서울시 교육감 후보자 공약 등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보들의 공약도 교육 철학도 다른 만큼 이번 보궐선거는 서울교육의 방향을 정하는 데 분수령이 될 거란 관측인데요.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투표율입니다. 케이블TV 공동취재단 김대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교육감 선거 직전에 치러진 서울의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구청장을 뽑는 선거였습니다. 유권자 2명 가운데 1명 정도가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해 치러졌던 울산시 교육감 보궐선거의 경우 최종 투표율 26.5%란 상대적으로 초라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이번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투표율, 지난해 울산시 교육감 선거와 비슷하거나 조금 못 미칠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 그래서 투표율이 걱정입니다. 투표율이 높거나 낮을 경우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거나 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서입니다. 깜깜이 선거란 점도 변수로 꼽힙니다. 서울시 교육감을 새로 뽑는다. 그 선거일이 언제다. 취재를 하면서 만난 시민들 가운데 이런 내용을 아는 이들보다 모르는 이들이 더 많았습니다. 혹시 그러면 언제 투표를 하는 날인지도?
그거는 안 적혀 있던데요?
아, 그러세요?
네, 제가 본 현수막에는 적혀 있진 않았었어요.
그러면 언제 하시는지는 혹시 서울시 교육감 선거가 있는 걸 알고 계실까요?
모르고요.
네, 아, 선거 요즘 유세해가지고 알고만 있습니다.
아, 남성분은 알고 계시고 혹시 그러면 선거가 언제인지도 혹시 아세요?
아니요, 선거 일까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혹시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치러지는지 알고 계실까요?
자세히는 몰라요. 그냥 집에 와서 알고 있죠.
아, 공보물은 보셨어요?
네.
투표를 하실 의향이 좀 있으실까요?
아니요.
회사에 근무해가지고.
일반 유권자가 투표를 하지 않는다면 결국 조직력이 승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현재 진보 진영은 더불어민주당이, 보수 진영은 국민의힘이 지원 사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를 앞두고 마지막까지 후보들의 공약 꼼꼼히 짚어봅니다. 학력 강화는 후보들의 공통 공약인데요. 구체적인 해법은 저마다 달랐습니다. 서울시 교육감 후보들의 공약 정리했습니다. 정근식 후보는 교육격차 해소에 중점을 뒀습니다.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을 중심으로 맞춤형 교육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학생들의 미래 역량 개발을 위해선 무엇보다 자기주도형 학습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육이 취약한 계층이 소외되지 않도록 동시에 새로운 시대에 맞는 그런 창의적 역량을 좀 더 가꾸는, 그래서 우리 학생 학생 한 사람이 모두 귀한 그런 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서울 교육을 이끌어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전혁 후보는 기초학력 신장을 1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초등학교 시험을 부활시켜 전반적인 학력 수준을 끌어올리겠다는 구상입니다. 방과 후 학교 선행학습도 허용해 사교육이 빚은 교육 격차를 해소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측정해야지 평가할 수 있고요. 평가돼야지 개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12년 동안 전혀 우리 아이들 학력에 대해서 측정을 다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진단평가부터 먼저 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얼마만큼 학업이 성취도가 되어 있는지 그 현 상태를 갖다 알아야지 우리가 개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윤호상 후보는 교육비 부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방과 후 학교 수강료를 전액 지원하거나 영어 사교육비를 줄이는 방안을 약속했습니다. 24시간 응급 돌봄센터를 비롯해 돌봄 지원책도 내놨습니다. 최보선 후보는 1교실 2교사제로 표심 공약에 나섭니다. 초등학교 1학년 한 학급에 2명의 교사를 배치해 기초학력을 보장하겠다는 내용입니다. 또 중고교 방과 후 교실 콘텐츠를 보강해 공교육 정상화에 힘쓰겠다는 의지입니다. 더 나은 서울교육을 위해 저마다의 해법을 내놓은 4명의 후보. 표심까지 사로잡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서울시 교육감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봤는데요. 새 교육감에게 서울의 학생들은 과연 어떤 걸 바라고 있을까요? 케이블TV 공동취재단 강현준 기자가 학생들과 직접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진로 시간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좀 진로 활동에 조금은 매진하다가 다른 자습이나 이런 활동으로 넘어가기 일쑤인데 좀 더 많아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진로 활동에 더 참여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한테 크게 사실 전부 다 와닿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학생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더 크게 와닿아서 나중에 진로 선택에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교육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정해져 있는 과목 말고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더 의견을 들어서 과목을 더 개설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바꿔버리거나 그러면 학생들이 고등학교 가가지고 적응하는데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거를 생각해 주셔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교권이 많이 떨어지고 교권이 떨어짐으로써 오히려 선생과 학생 사이의 거리도 더 멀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무조건적인 보호가 가장 완벽한 교육의 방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는 학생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자기의 잘못에 대한 응당한 벌을 받는 것이 오히려 더 학생들에게 바른 길로 이끌어줄 수 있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렇게 해서만 해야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대학에 가야만 좋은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양한 활동이나 좀 자유로운 그런 자기 꿈을 위해서 그러니까 자유롭게 하는 활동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너무 공부 쪽으로 입시 쪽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다양하게 진로 탐색이나 이런 걸 도울 수 있게 좀 특성화고가 아니라 그냥 일반 고등학교도 그런 체험 같은 게 좀 더 발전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공부에만 매몰되지 않고 자기의 진로나 꿈을 더 찾을 수 있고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 3년 딱 6년 혹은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사회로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니까 사회에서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나 그런 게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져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바뀌시면은 그런 방향으로 좋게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비계획 수립에 대한 주민공람이 진행되고 있는 목동아파트 8단지 재건축에 대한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양천구는 11일 양천 해누리타운에서 목동 8단지 재건축 관련 주민 설명회를 열고 앞으로 사업 방향에 대해 주민들과 의견을 나눴습니다. 정비 계획에 따라 목동 8단지는 용적률 300%가 적용돼 기존 15층 1352세대에서 최고 49층 1881가구로 탈바꿈합니다.
또 녹지 공간을 중심으로 공원과 학교가 어우러진 주거 환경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목동 아파트 8단지 정비 계획안은 14개 목동 재건축 아파트 단지 가운데 6단지와 4단지, 14단지에 이어 네 번째입니다. 11일 새벽 2시 14분쯤 은평구 갈현동의 한 다세대 주택 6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집 내부가 불에 타 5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베란다에 설치된 김치 냉장고에서 전기적 요인에 의해 불이 시작됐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구성된 지방의회 후반기 의장단을 소개하는 연속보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혜숙 양천구의회 행정재경위원장을 만나 행정재경위원회 역할과 후반기 의정활동 계획을 들어보겠습니다.
제9대 양천구의회 후반기 행정재경위원장이라는 막중한 자리를 맡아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행정재경위원장으로서 8분의 위원회 의원님들이 의원의 활동을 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재경위원회는 감사, 자치행정, 예산, 홍보, 지역경제와 일자리 창출, 문화, 예술활동을 비롯해 구민의 건강과 직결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건소 및 보건의료 등 양천 구민의 삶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 분야를 다루는 상임위원회로서 양천구 살림살이의 전반을 다루고 있으며 조례안과 예산안의 적정성을 검토하여 의결하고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집행부의 업무를 감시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위원회입니다. 이재식 의장님을 비롯하여 이수옥 부의장님을 중심으로 18분의 의원님들이 양천 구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집행부와 서로 협력하여 많은 일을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의회의 기능은 효율적인 견제와 감시로 집행부가 올바르게 정책을 추진하는지 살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예산의 낭비는 없는지, 구민을 위한 정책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꼼꼼히 살펴 문제점을 찾아 개선책을 제시하고 집행부와 협력하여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맞이한 최근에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평생에 걸쳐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교육시설이나 교육 서비스가 소외되어 있는 신월동 지역에 평생 교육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정책을 만들어 동서균형 발전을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양천구민 여러분, 저를 포함한 행정재경위원회 의원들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구민을 위한 행정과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항상 겸손과 성실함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선이 20년 만에 전면 개편됩니다. 서울시는 최근 서울 시내버스 운송조합과 함께 서울 시내버스 노선 전면 개편을 위해 용역을 발주했다고 밝혔습니다. 개편 대상은 지하철이 중복 운행하는 노선이나 운행거리가 긴 곳, 이곳저곳을 도는 노선 등입니다. 또 신규로 택지가 조성돼 승객이 늘어난 지역에는 추가로 버스 노선을 배치할 계획이며 수요가 많은 노선에는 2층 버스 운행도 검토됩니다. 올해 용역에 들어가는 시내버스 노선은 오는 2026년 재설계돼 시행될 예정입니다. 양천구가 항공기 소음으로 학습권 침해를 겪고 있는 공항소음 피해 지역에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장학금은 일반 장학금과 운동부 장학금, 소음 피해 가중지역 장학금으로 나누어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은 양천구 공항소음 대책지역 및 인근 지역에서 1년 이상 연속 거주한 고등학생 83명과 대학생 150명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